손절. 나 주식 손절 잘 못하는데. 그 손절이겠냐? 사람 손절 말하는 거지. 아니, 주제가 손절이라고만 했지 사람 손절이라고는 안 했잖음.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주식 손절이겠냐? 크크. 존나 엉뚱한 건 여전하고. 지도 가끔 뻘짓 겁나 하는 주제에 크크.
뭐 글러먹은 애들은 빨리 손절하는 게 시간적으로도 정신건강적으로도 좋지.
난 그런 애들 손절 안 하고 천천히 고통스럽게 만들 것 같은데 크크. 아, 생각만 해도 짜릿해.
너 S냐?
아니, N인데 크크.
뭐 한두 번 정도는 봐줄 수 있는데 그 이상은 어린 반푼어치도 없지. 암.
그치, 살면서 실수할 수는 있으니까. 그러니까 너도 나한테 잘해라잉.
뭐야, 내가 봐주고 있다는 건 생각을 안 하나 봐.
뭐래? 크크.
난 만남에 있어 신중한 편이다 보니 손절하는 것도 좀 고민하는 편이야.
난 만남도 손절도 다 빠른 편인데 크크.
난 깔끔히 손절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던데.
뭐 그건 손절한 이유가 뭐냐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.
뭐 손절하는 거 쉽지 않긴 하지만 한번 손절하면 미련 따위 두지는 않지 크크.
인정 크크. 세상에 널린 게 사람인데 크크.
난 대놓고 그런 얘기 잘 못하겠던데.
어, 나도 상대방이 일방적으로 끊지 않는 이상 내가 사람 손절하는 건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.
난 손절해도 오래 만났던 사람은 종종 생각이 나던데.
맞아, 특히 가까웠던 사람일수록. 전 애인 급 보고 싶어졌다.
너 오늘 술 먹지 마라 크크.
내가 너냐? 크크. 난 술 먹어도 연락 안 하거든. 크크.